Hyohyo Toy 연구실. 오늘 가지고 놀 장난감은요, 실바니안 패밀리 아기방 세트, 실바니안 어린이집의 하루.
친구들 잘 자고 왔나요?
네, 선생님.
오늘 하루도 우리 재밌게 보내봐요. 첫 번째 시간은 음악 시간이에요. 선생님 피아노에 맞춰서 다 같이 노래를 불러봐요.
와, 즐거운 음악 시간이다.
자, 선생님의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노래를 불러봐요.
네, 알겠습니다. 나비보뱃따우 뽀뽀베띠 나비베뽀
나비보베따 뽀뽀베띠 나비베뽀 나비보베따 뽀뽀베띠 뽀뽀비따.
나비보뱃따우 뽀뽀베띠 뽀뽀비따우.
여러분 참 잘했어요. 이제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선생님.
두 번째 시간은 자유시간이에요. 친구들과 재밌게 놀고 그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와, 신난다. 놀자. 나는 미끄럼틀을 타야겠어. 그럼 한번 타볼까나. 아이, 뭐야. 출발! 우와! 나는 오리 목마를 타야지. 이자이리야, 우와. 우리는 사진 찍기 놀이 하자. 그래, 나는 사진사한테 전화할게. 그래, 알겠어. 나는 목마 타야지. 으차, 호잇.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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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우와. <laughs>
여러분 재밌게 잘 놀았나요? 이제 식사 시간이니까 이쪽으로 다 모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계란과 크로와상 빵이니까 맛있게들 먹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도 식빵을 한번 먹어볼까나? 여러분 식사 맛있게 했나요?
네.
점심 맛있게 먹었으니까 조금만 놀다가 조금 이따 낮잠 잘 거예요. 그때 모여주세요.
네. 우리 그러면 그네 타러 갔다 오자. 그래, 알겠어.
우와, 재밌다. 이거 진짜 재밌는데? 우리 더 높이 올라가 보자. 야, 그러면 무서울 것 같아. 우와, 이거 하늘에 나는 거야. 잠깐만. <laughs> 우와, 이거 너무 무섭다. 이렇게 타는 게 재밌어. 맞아, 맞아. 그럼 우리는 키 재보자. 그래, 알겠어. 내가 키 재줄게. 자, 키 잰다. 지지지징. 70cm입니다. 70cm 나왔네. 우와, 너 생각보다 크다. 아이, 크긴 뭘 커.
여러분, 이제 낮잠 시간이니까는 침대 쪽으로 다 모여주세요.
아우, 벌써 낮잠 시간이네. 네, 선생님.
얘들아, 잘 자고 꿈에서 만나.
네, 선생님. 그렇게 어린이집 친구들은 오늘 하루도 재미있게 보냈다고 한다. 실바니안 어린이집의 하루 끝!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